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상파울루 브라질에서 이준 목사 인사드립니다. 잘 계셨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어, 너는 내 것이다 하여 주시고 어, 독생자의 영광, 즉 하나님의 거룩한 피가 온전히 우리에게 온전히 꽉 채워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창조주의 어, 능력과 은혜와 사랑과 또 온전함으로 채우시기 위하여 어, 우리의 연약함, 우리 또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모든 부정함을 온전케 하셔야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피로 꽉 차, 꽉 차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우리를 대속할 어린 양으로 허락하신 거죠. 근데 그것을 주님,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자는 이제 기회가 생긴 겁니다. 즉 하나님의 온전함과 하나님의 완전함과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충만할 수 있는 은혜가 생긴 거죠. 근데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으로 이루어 주셨고요. 우리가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과 동행하려 하는 만큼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임하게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음, 우리가 온전한 천국 되기 위하여 천국화되고 완전한 하나님의 거룩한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분량까지 자라나는 모든 여정 가운데 진정으로 자유해지고 또 다른 영혼들을 자유케 하고, 왜? 다른 영혼들도 그 길에 들어가는, 즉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그 삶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 자체가 그들을 자유케 하는 문으로 인도하는 거죠. 좁은 문이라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의 약속. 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아, 우리가 자기 사, 자기 자신을 부인하여, 즉 자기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진정으로 겸손한, 겸손함의 아, 시작이 일어나야 되고요. 그 겸손케 하기 위하여 회개해야 됐던 거고요. 그렇죠? 음, 계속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여정이 일어나야만 합니다. 근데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따라갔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엄청난 수로 정말. 왜냐, 뭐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기사와 이적과 능력이 행해지니까 뭐 당연한 결과겠죠. 근데 그때 갑자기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면은 제자의 수가 확 떨어지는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 있었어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혹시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수가 확 떨어졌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은근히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기의 나라를 관철하려 했던 모든 것이, 나의 나라라는 것이 관철하려 했던 그 모든 것이 사라져버리고 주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진정한 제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에 어, 어, 네, 이십육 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어, 이십육 절부터 좀 어, 말씀의 속도를 좀 내겠어요? <laughs> 이십육, 어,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자, 굉장히 재밌어요. 어, 예수님께서 자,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 즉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이다. 표적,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는 걸 본 게 아니라 너희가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일이다 생각하지 않고 너의 일이다, 너에게 유익이다, 네가 필요한 일을, 일을 채워준다, 내 필요가 채워졌다 하기 때문에 찾는다는 거예요. 즉 뭐예요? 너의 필요를 위해서 찾는데 그러지 말고 어차피 썩는 양식, 어, 그러니까 너희 육신도 어차피 썩잖아요. 죽으면 썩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이 땅에서의 삶의 영위함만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원한, 즉 하나님께 속한 자는 영생, 영원한, 영원한 생명, 영, 영원한 누림 에 포커스하라는 거죠. 그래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 인치신 자냐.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 예를 통해서 일이 일어나야 돼. 그 예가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께서 딱 정한 자라는 거예요. 인치신 자. 하나님께서 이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묻습니다. 저희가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자, 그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그러면 일한 대가로 먹고 살게 되는 게 옳지 않냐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어? <laughs> 지금 핀트가 잘못 맞았죠? 어. 일한 대가로 받는 게 아니라고, 그거랑 상관이 없는데 자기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근데 예수님께서 또 우, 어, 우문현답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즉 뭐예요? 너희가 뭘 해? <laughs> 나를 믿어. 내가 하는 대로 해. 너희가 뭘 하겠어? 너희가 일을 함으로 인해서 뭐 얻어지는 게 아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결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해.
즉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는 게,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된 일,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가 명하신 대로 순종하고 따라가고 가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닮아지게 되기 시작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즉 다른 사람들을, 나를 생각하지 말고 다른 영혼들을 생각하고 가보다 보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이 임하는 거죠. 그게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될 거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우리로 보고 당신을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신 일이 무엇이니까? 그러면 뭐 우리 배 채워주는 거, 우리 필요 채워주는 거 말고 당신을 보래니 그게 왜 당신을 봐야 돼? 그 표적이 뭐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와, 재밌지 않습니까? 제자 됐다 그러고 여태까지 그를 따라다녔다가 정말 따라다녔잖아요. 근데 그를 따라다닌, 예수님을 따라다닌 목적이 뭐예요? 내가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를 통해서 내가 잃어버린 나라도 회복하고, 그렇죠? 이스라엘에 오랫동안 독립을 못했던, 여러 나라에 눌렸던 옛날에 다윗 왕의 영광을 생각하며 막 이제 그 모든 게 다 나의 가정, 나의 꿈, 나의 소망, 나의 나라, 다 이런 거죠. 음. 그러면 당신이면 다 된다는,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가면 다 된다는 그 증거가 뭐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우리가 오케이, 너 따라가면 네가 줄 수 있는 게 뭔데? 이렇게 나오는 거죠. 와, 이 참. 근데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하나님도 우리 계속 먹이셨잖아요. 구약에서도. 그 먹이시려고 우리를 믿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게 계속 먹이시게 하기 위해서 구약에서도 그랬는데 <laughs> 떡 줬는데 광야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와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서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자, 진정한 하나님의 떡의 의도는 살리시기 위해서 생명, 거룩한 천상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지 배가 부르게 하기 위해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들은 그러겠죠. 아니, 일단 먹어야 살죠. 근데 예수님은 그보다 더 위대한 숭고한 뜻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음식이 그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사람이 음식을 위해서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식이 그 생명을 연장. 근데 그 생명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생명이지, 어, 음식을 위해서 사람이 존재하는 게 아닌 것처럼 먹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영광. 그 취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데 이끌게 하기 위해서 채워주시는 거지, 더 좋은 음식을 먹기 위해서 사람이 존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내가 존재하나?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존재합니까? 아니죠. <laughs> 그보다 더 위대하죠. 그보다 더 멋있죠. 숭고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창조주의 정말 위대한 약속의 삶이 증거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음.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자, 진정한 하나님의 떡은 세상에서 생명, 에? Life. Intend to give you life. 그러니까 듣기 좋잖아요. 그죠? 멋있게 들리잖아요. 위대하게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곧장 얘기합니다. 저희가 가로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We want this. 원하, 원합니다. 그러는 거죠. 근데 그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와우, 이게 punchline이에요. 자, 이 이후에 왕창 도망갑니다. <laughs> 자기네가 원하는 게 아니거든. 자, 근데 그때 무슨 말을, 그들이 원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더, 너희더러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한도다. 근데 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넌 나를 보고도 믿지 않지. 그들의 중심을 정확하게 꿰뚫은 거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의도한 자는 내게 오지. 근데 하나님이 원하신 게 아니라 네가 원한다고 내게 오는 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자, 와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근데 예수님도 기억나시죠? 끝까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 되길 바라는 마지막 십자가 바로 전에 기도 제목도 그거였어요. 즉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있기에 자기의 느낌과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기쁨에 연연하면 자기도 모르게 육신의 뜻을 따르는 연약함을 입고 계셨어요. 예수님도.
그래서 우리에게 순종의 본을 보이려고 오신 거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시종일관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의 기도의 삶을 사셨죠. 네. 예수님 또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난 내가 원하는 걸 하러 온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리는 것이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이 말을 계속하는데 예수님이 포커스하는 거는 그들이 알아듣건 못 알아듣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뜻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들에게는. 왜? 자기의 뜻을 포기하지 않거든요. 자기의 꿈, 자기의 이상, 자기의 욕심, 자기가 원하는 바를 먼저 가지길 바라고 또 뭐라고 얘기를 바라요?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내가 나의 삶의 왕이 되어 내가 군림하고 내가 편해지고 내가 높임받고, 자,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흐름에 들어가면 진정한 겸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고 천상의 하나님의 거룩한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로 허락을 하시죠. 근데 그거는 어, 폭군다, 폭군스러운 이런 권세가 아니라 아, 진정으로 세상을 살려나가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로 부활한 자녀의 권세죠. 즉 하나님의 권세가 사랑으로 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에게. 군림하려는 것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다른 거예요. 근데 너무 힘든 거야 이게. 왜? 지금 계속 예수님과 막 계속 질문을 하고 예수님 이거 아닙니까? 저거 아닙니까? 계속 물어보는 의도가 뭐예요? 내가 원하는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원하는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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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자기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사십일 절 자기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께 대하여 수군거려 가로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저가 지금 어찌 하늘로서 내려왔다 하느냐? 무섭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네가 원하는 걸 할, 줄 때는 막 그걸 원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 저건 목수의 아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와, what a radical change. 확 바뀌죠. 자, 세상은 항상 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보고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laughs> 어, 너무 중요하죠.
가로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아는데 쟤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로서 내려왔다 하느냐? 자꾸 하늘 얘기하고 앉았네. 지금 우린 땅이 급한데 이게 나오는 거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나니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와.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즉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오지만 자기의 나라를 구한 자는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자, 너희가 진정으로 먹고 살길 바라는 거는 <laughs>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이 살을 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내 피를 마셔야 되는 거야. 즉 뭐예요? 엄청난, 이게 너무나 충격적인 거예요. 아니, 내가 원하는 거랑 당신 살이랑 무슨 상관이야? 당신 피랑 무슨 상관이야? 내가 원하는 떡이 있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메뉴가 있는 거야. 메뉴. They have their own menu. <laughs> That's not what I wanna eat. 내가 그걸 왜 먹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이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이러므로, 와, 아주 중요하죠. 이게 중요한 절이에요. 뭐야? 어떻게 일어나나? 무슨 일이 일어나나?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가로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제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That's not possible. 나온 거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고 기사와 이적과 능력 때문에 모이고 따라가고 하는 일이 일어나죠. 또 문제들을 해결받으려고 뭐 환난이 <laughs> 복의 길로 이끄는 일이 많죠. 어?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안 되니까 이제 하나님을 바라봐야만 된다는 정직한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근데 그때마다 어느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네가 원하는 떡 말고 내가 주려 하는 떡을 먹을래? 그것이 내 아들이다. 그러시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야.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막 다투어서 얘기하는데 예수님께서 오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나로 인하여 살리라. 아멘. 진정으로 예수님 목자가 되신다는 거죠. 즉 예수님의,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그리스도의 뜻을 온전히 행하며 이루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영원히 살리라. 근데 그들은 영원히 사는 걸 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산다기보다 지금 이 짧은 이 세상에 살면서 왕처럼 살고 싶은 거죠. <laughs> 근데 그게 사단이 아무리, 마귀가 아무리 꼬시고 세상의 왕처럼 살게 한들 비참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진정한 왕중왕 예수 그리스도의 삶, 그렇죠? <laughs> 독생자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우리로 멋있게 살길 바라시는데 아, 자꾸 이상한 걸 원하는 거죠. 불량식품을 원하는 거죠. <laughs> 참 생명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셨느니라. 자, 아주 예수님의 측근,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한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가라사대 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가 인자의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예수님이 오신 대로 도로 올라가신 부, 나중에 이제 <laughs> 부활 이후에 십자가 사건 이후 또 부활 이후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이 목적이라는 그 뜻으로 올라갈 때 그럼 너희가 진정으로 천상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어떻게 할래? <laughs> 왜? 아무도 안 믿으니까. 아무도 하나님이 천상에 대한 개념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상과 지상이 연결된 온전한 통치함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와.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영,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님은 곧이곧대로 더하거나 빼지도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한 거죠. 그냥 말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니라. Wow. Absolute truth 그러는 거죠. 이게 진정한 진리야.
사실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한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와 누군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죽창 따라다니고 정말 섬긴다 하지만 결국은 팔아넘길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씨가 안에 있는 거죠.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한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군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가라사대 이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아멘. 와우. 그러면서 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너희도 가려느냐? <laughs> 너희도 갈래? 가라는 거죠. 갈래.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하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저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아멘. <laughs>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한번 상고합시다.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가? 내가 목마른 게 무엇인가? 그것이 이 땅에서만 국한된 일이라면 그거는 필시 거기엔 소망이 없을 겁니다. 자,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또 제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또 너무나 멋있고 멋진 삶을 살기 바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자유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만 합니다. 믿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부활케 하시는 삶을 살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분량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의 분량까지 자라나게 하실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그걸 원하세요. 그걸 우리가 경험하길 바라시고 날마다 우리가 동행하길 바라셔서 우리한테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니라 하신 일하길 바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결정하길 바라세요. 내가 계속 정말 그리스도를 따라갈 것인지. 내가 내가 먹고 배불리려고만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팔자가 돼요. 어, 결국은 그리스도를 팝니다. 배반하죠. 그리스도를 팔아버리는 것보다도 도리어 떠나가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진정한 복이 임하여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거룩함이 임하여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고 하나님의 거룩한 온전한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거룩한 선택이 여러분과 제 안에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샬롬.